일단은 볼은 무조건 왼쪽에, 왼쪽 가슴 앞에 두는 걸로 했죠.
네. 네. 네.
자, 채가 길든 짧든 어차피 내가 도는 방법은 여기서 돌 거니까 이 위치랑은 큰 상관이 없고, 자, 제일 많이 하는 실수, 띄우려고 그러면 안 된다고.
네. 네. 네.
자, 근데 띄우려고 안 하다, 이거를 띄우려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다 이렇게 넘어간다고.
네.
그죠?
음.
그리고 또 우리 어저께 했던 게 뭐였어? 채를 빨리 안 놔주니까 어떻게 가?
네. 네. 힘으로. 예.
가져가 버린다고.
예.
그러니까 계속 볼이 안 뜨고 엎어 때린단 말이야.
네.
그냥 가만히 서서 나는 이 왼발을 축으로 볼을 돌리면 지가 알아서 뜨고 방향도 다 정해지는데 내가 이걸 똑바로 보내려고 하니까 자꾸 어려워진다고.
음. 음. 음.
그리고 또 하나, 얘는 찍어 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위에서 내려오니까 여기서 땅이랑 공이랑 같이 만날 뿐이지.
음. 예.
항상 공 때리고 땅이 맞는 거예요.
예.
찍어 때리는 게 아니라 공이 맞고 난 다음에 채가 가는 방향이 그쪽일 뿐인 거지.
음, 네.
손을 풀어주니까.
네.
자, 풀어줄 때는 돌리는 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풀어주듯이.
음.
자, 이 방향으로 스윙을 하면 되는 거야. 이 방향으로 그냥 팔을 풀어주면 지가 알아서 돌아 나간다.
네.
오케이?
네.
일부러 띄우지 말고. 자, 여기까지.